지금 추첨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제가 지금 시험 삼 일 남았거든요. 십 분 안에 후딱 추첨할 거예요. 제가 지금 고생한 여러분들 사월 달에 고생했다고 추첨할 거예요. 아시겠어요? 후딱 추첨하고 여러분들 복 받았다고 당첨자 발표하고 그러고 잘 거예요. 아시겠어요? 지금 바로 추첨 진행할게요. 자, 백팔십구 번까지 있어요. 먼저 문상 만원권. 백육십일 번. 어, 한국인이 아니죠. 패스. 십팔 번. 요름님 축하드리고요. 백칠십육 번. 나라라님 축하드리고요. 어, 뭐야, 근데 사진이 없네요. 패스. 팔십육 번. 나라라님 또 사진이 없어요. 패스. 백오십일 번. 소피아 이모님 축하드립니다. 문상 두 분 당첨되셨고요. 백오십이 번 러시아 사람 패스. 구십오 번. 구십오 번 캠 육십육. 아, 사진 없어. 패스. 구십구 번 제이피님 첫 번째. 백칠십구 번. 백칠십구 번 헤이러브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백오십구 번 핑구님 축하드립니다. 백삼십 번 김크리스님 사진 없고요. 패스. 백육십이 번 피피님 축하드립니다. 두 분 남았죠? 백오 번 이채연님 사진 없고요. 패스. 백육십육 번 외국인이고요. 패스. 백육십 번 Thank you so much. 백사십사 번 하늘봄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구십육 번 용용님 축하드립니다. 이 사진을 꼭 첨부를 해주, 해주셔야 됩니다. 다른 분들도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의 약속입니다. 약속. 고생하셨고요. 오월달에도 계속해서 열공, 질공, 막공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다섯 분, 스타벅스 다섯 분, 바닐라 라떼님, 소희님, 에스아이제이오님, 민지강님, 그리고 이점님 축하드립니다.
Sixty came to an end in ninety-seven, and now it comes, and here we go. K O F is here again. Nothing's gonna stop us, nineteen ninety-eight.